오늘은 속눈썹 붙이기 전 작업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썰 풀어볼게요. 풀어드릴 썰은 제 고딩 시절 연애 관련 얘기예요. 아니 근데 일주일 사귄 것도 연애로 쳐야 돼? 어이가 없어서 샹. 저에게 그 당시 호감 있던 뽀이가 있었는데요. 좋아하는 티는 제가 냈지만 고백은 그 녀석이 했을 겁니다. 왜냐면 난 고백한 기억이 없음. 아니 솔직히 따지자면 일주일도 아니야. 들어봐. 정확히 기억은 안 나니까 월요일에 고백받았다 치자. 금요일 저녁에 문자가 온 거야, 그 뽀이에게서. 할머니가 우리 사귀는 거 알았는데 반대해서 못 사귀겠다고 헤어지재. 지랄, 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면 나는 뭐 치라고. 그냥 고백한 거 물으고 싶었으면 솔직하게 얘기를 하지. 엄마도 아니고 할머니 팔아먹은 거에 정이 확 떨어져서 바로 알았다 해줌. 그 뒤로 상종도 안 했어요. 같은 반이었는데 심지어 일 학기였어요, 이 사건이. 하지 말라는 씨씨를 고딩 때 사전 체험해서 대학교 때 진짜 안 했음. 여기까지만 들어도 개하남자 같죠? 근데 아직 안 끝났어. 십일월에 빼빼로데이 있잖아요. 그날 제 찐친이 빼빼로를 하나 더 주는 거예요. 아침에 만나자마자 주고받았는데 왜 또 주냐, 이거 뭐냐 물어봤죠. 그러니까 친구 표정이 이상해지면서 사실은 그 뽀이가 비밀로 하고 대신 전달해달라고 했대요. 이거 진짜 미친놈 아니야? 그 사건 이후로 어떤 교류도 없다가 일방적으로 이런 거야, 나한테. 따지려다가 목소리도 듣기 싫어서 속으로 여신아 날림. 근데 아직도 그 의도가 궁금해서 후회 중이에요. 걍 물어볼걸. 썸은 안 탔냐, 바로 사귀자 한 거 아니냐. 뭐 궁금해하실 수 있겠죠. 정확히 썸이었어. 학기 초에 바로 사귄 것도 아니었고 썸붕할 기회, 고백 안 할 기회 많았다고. 그래서 영원히 이해가 안 되는 술안주 사건이 됐어요. 근데 손 잡았으면 오 일이어도 사귄 거예요? 나는 안 쳐. 제 얘기 들어보니까 어떠세요? 이 뽀이의 의도는 뭐였을까요? 진짜 궁금하니까 댓글 남겨주세요. 집단지성 나도 써보자. 이 썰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반응이 좋으면 다른 썰도 들고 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